네, 안녕하세요. 강철랭입니다. 오늘 할 거는 이제 이 폐병원 탐험하기로 유명한 게임 추시 빠르게 이제 정상화하는 법 공략해보겠습니다. 예, 불 깨지고 저희 문이 닫혀 있는데요. 여기 통로로 가면은 이제 문을 열 수 있는 이 배전판이 있습니다. 이걸 열어주고 바로 가시면 됩니다. 저 조각상은 그냥 무시해도 돼요. 문을 열어주면은 밸브가 4개 보여요. 이 중에서 이 빨간 건 건들면 안 됩니다. 노란 걸 열어주고요. 그러면은 이제 일로 갈 수 있게 됐죠. 빨간색 2개 필요하죠? 그러니까 스위치를 2개 넣어야 된다는 소리요. 깜짝이야. 이거 몇 번을 봐도 놀라버리는구만. 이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 가시가 내려오는데 앉아있으면은 돼요. 아, 참고로 앉아있기는 컨트롤입니다. 열립니다. 가지고 총알 챙겨주고, 왜냐면은 총알 한 발 한 발이 소중하기 때문이죠. 일로 일로 간 다음에 총알 하나 더 먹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열어주고 마음의 준비 한번 하셔야 돼요. 이 빨간 밸브 나오자마자 귀신이 튀어나오거든요. 하나, 둘, 셋. 잡아주고. 이 참고로 꽤나 강한 귀신이기 때문에 총알을 많이 박아야 돼요. 여기 귀신 3마리. 그리고 이 녀석이었나? 어디였더라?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그렇지. 하나 더 나오죠? 나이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빨간 책을 당겨줍시다. 그러면은 여기가 열리면서 배전판이 열리고요. 금화 하나 챙겨줄게요. 저는 이미 업그레이드랑 이런 걸 다 해놨기 때문에 금화를 잘 줍진 않는데, 여러분들은 저런 거 하나하나 다 주워주세요. 외계인 안녕. 달려가지고요. 이 게임이 소리가 중요한 게 뭔가 쿠궁 하는 소리가 났으면은 그냥 귀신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를 열 수 있습니다. 여기를 열면 돼지가 춤을 추고 있는데요. 그냥 무시해주세요. 그냥 앞으로 가버립니다. 쭉 무시하고 가면은 여기에 갈 수 있는 통로가 있고, 이 통로를 열려면 crowbar가 필요해요. crowbar는 여기서 얻을 수 있고요. 총알 여기서 많이 챙겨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돼지들이 엄청나게 나오기 때문이죠. 여기서 이제 어디 상자가 하나 있는데 그 상자를 열어야지 이제 정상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였나? 아, 이거다. 뛰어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이 사각한 계란 부셔줘야 됩니다. 이걸 안 부시면은 그냥 노멀 엔딩이 뜨고요. 정상화가 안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부셔줬으니까 바로 돼지들 여기서 잡아주고요. 공격 못합니다, 여기 있으면. 그리고 그냥 쭉 가세요. 아, 무시해요, 무시해, 무시해. 어차피 내가 더 세. Crowbar가 원래 여기 있어야 된다. 아, 여기 있구나. 따다다다단. 장전해주고. 하나 더 나올 텐데 빨간색. 오케이. 무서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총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총이 없었으면 좀 무서웠을 법한데 총이 있기 때문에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금화? 상남자기 때문에 안 챙깁니다.
그리고 이 금화로 살 수 있는 게 좀 많이 있긴 한데 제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은 건 아마 샷건일 거예요. 근데 샷건이 의미가 없어요. 샷건이 그 delay가 너무 느려서 한 발 쏘는 것보다 이 권총으로 한 10발 쏘는 게 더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꺾어주면은 여기서 한 마리 튀어나옵니다. 하나, 둘, 셋. 치즈. 여기서 한 마리 더 튀어나옵니다. 한 5초 정도 있다 튀어나올 거예요. 5, 4, 3, 2, 1. 안녕. 오케이, 갑시다. 그리고 이제 없어요. 이 앞에 귀신 하나 더 나오거든요. 여기. 네, 무시하면 사라집니다. 괜히 아깝게 총알 쓰지 마세요. 안녕. 참고로 이 친구는 이제 저는 수학 귀신이라고 불러요. 왜 수학 귀신이라고 부르냐면은 수학 문제를 겁나 내주거든요. 여기 귀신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뭐야, 왜 안 나와? 원래 나왔는데? 어쨌든 안 나오면 좋은 거죠 뭐. 둠치 둠치. 여기다 보면은 귀신 나오고. 자, 아, 이거 봐야지 문이 열리는구나. 그래, 봐줍시다. 이거 보다 보면 귀신 나옵니다. 5, 4, 3, 2, 1, 땡. 뭐야? 그래, 잡아주고. 이거 뭐야? 왜 길이 안 열려? 아, 여기 있구나. 씨. 오케이. 봐주고요. 무시하고요. 아, 자, 드디어 이 구간이 왔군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구간입니다. 왜냐? 여기 보면은 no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가 있어 보여요. 뭔가 퍼즐을 풀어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인데 퍼즐 그딴 거 없습니다. 그냥 불 전부 다 끄는 게 맞아요. 이거 막 열면은 빛 이런 거 적혀 있거든요. 다 의미 없습니다. 다 끄세요 그냥. 이것도 끄세요. 완전한 어둠이 되죠? 그럼 이제 헤드라이트도 끄고 달려가면은 됩니다. 깜짝이야. 맞아, 이런 거 있었지. 1, 2, 1, 3, 8. 그냥 여러분들은 비밀번호 외워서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세요. 네. 전설의 무기 레밍턴. 근데 그냥 제가 가진 권총이 더 셉니다. DPS가, 그러니까 샷건이 DPS가 너무 약해요. 참고로 이거 총 쏠 수 있어요. 뭐 의미는 없지만. 자, 그러면 중간 보스가 나왔는데요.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일단 되게 가까이 다가온 상태로 시작하는데 다리를 쏴줘요. 그러면 애가 멈춥니다. 일단 빛 가운데로 들어와주고 머리, 그 다음에 계속 이동해야 돼요. 다리, 다리, 머리, 다리, 머리, 다리. 이거 계속 반복하면 돼요. 머리, 다리. 오케이. 또 어딨어?
머리, 다리. 저렇게 막 위빙 칠 때는 그냥 막 쏘면 돼요. 막 쏘면 맞습니다. 머리, 그럼 죽습니다. 여기 열리고 드디어 드디어 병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병원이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예, 여기 가면은 탄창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Thank you. 저 알을 6개를 더 부셔야 됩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금 있고요. 요 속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깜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빠르게 빠르게 지나갈게요. 깨지는 소리 나고요. 위로 올라가면은 뭐 아이템 주는데 그냥 전 필요 없습니다. 안 가질게요. 일로 가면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귀신이 하나 있을 텐데. 깜짝이야. 넌 뭐야? 노래를 부르는 귀신이 하나 있을 텐데. A키 하나 잡아주고요. 하나 더 튀어나올 겁니다, 귀신. 왜 안 나와? 내가 너무 빨리 했나? 자, 이 사악한 계란에 F를 연타하면 부술 수 있는데요. 왜 이렇게 연타를 해야 부서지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네. 힘들게. 아, 지금 나오는구나. A1키 나왔으니까 가. 참고로 저 계란은 2키 열어주고요. 일로 들어가면은 이제 수학 귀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실 들어올 필요가 없어요. 그냥 뭐 많이 뭐 주는 것도 아니고. 나가려면 문이 닫히고 이 녀석이 수학 숙제를 줍니다. 네, 6666. 아이고야. 6 4번 하면 돼요. 열립니다. 이거 그냥 시간만 끄는 거니까 필요 없어요. 귀신 하나 둘 셋! 야, 오케이. 여기 달걀을 부숴주면 이 아래에 이제 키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부수고 나면은 또 이게 귀신이 나오거든요. 이거 국룰이에요. 이거 절반 정도 부쉈을 때 이제 귀신 나오고, 귀신 한 마리 더 나올 텐데. 내 기분 탓이 맞다면? 맞아. 한 마리 더 나와야지. 바이. 세 마리. 맞아요. 많이 나와요. 세네 마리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A2 나갈 수 있죠. 여기로 들어가면은 귀신 한 마리 있고요. 총알이나 먹어야겠다. 깜짝이야. 절로 나가면 이제 거의 엔딩이라고 보면 돼요. 하나 더 있죠? 아, 참고로 이 게임에는 그 헤드샷 판정이 있어가지고 귀신들도 헤드샷을 맞으면은 더 빨리 죽습니다. 자, 여기로 왔으면요. 변태 잡아주고. 뭐야 이거? 변태 뭐야? 왜 이렇게 세? 가시고. 여기 보면은 총알이 하나, 총알이 둘, 그 다음에 내려가면 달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달걀을 절반까지만 깨주세요. 오케이, 절반 깼으면은 여기 귀신이 나올 겁니다. 안녕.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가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계란을 깨줄 겁니다. 오케이, 3개 깼고요.
하나 더 나오네. 아이, 깜빡깜빡거리는 거 조금 시야방해. 짜증나죠? 그래서 총알 하나 더 먹어주고. 항상 총알은 챙기는 게 좋아요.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열로 하면은 얘가 나옵니다. 잡아주고. 여기 가면은 간호사 머리가 있어요. 간호사 머리를 집으면은 다른 머리들이 떨어집니다. 뿅뿅뿅. 그 다음에 문을 열면 간호사가 또 튀어나와요. 어이, 너무 가까이 붙어 있었다. 너무 많이 맞았는데 나. 오케이. 그리고 이쪽 문을 열어주시면은 총알이 있습니다. 뭐지? 어쨌든 뭐 총알이 있어서 나쁠 거 없으니까. 뭔데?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팔 하나 있고, 간호사 머리 하나, 팔 두 개. 그만 하나 먹자. 굳이 갖다 주는데 뭐 안 먹을 이유가 없지. 그리고 여기로 가면은 뭐가 더 필요하지? 다리 하나, 팔 하나 더. 오케이. 다리 하나, 팔 하나 더는 아마 이쪽 어딘가 있을 겁니다. 뭐야? 바로 잡아주시고 여기에 하나 있을 겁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오케이, 팔 하나. 다리 하나는 어디 있었더라? 기억이 안 나지? 설마 그 수학 귀신 있는 데 있나? 여기 있나? 아, 여기 아닌데. 나가려고 하면은 또 다치고. 수학 귀신이 물어보는데 이거 5050입니다. 가고. 아, 이거 쳐다보면 안 돼요. 이거 쳐다보면 안 돼요. 쳐다보면 죽는 귀신입니다. 그냥 시선 관리 잘 해주시고. 아씨, 너무 빨리 진행하려다 보니까 뭐 하나 건너뛰었나봐요. 원래 이게 지금쯤 다 모여야 되는데. 팔 하나 더 달아주고. 다리 하나는 어디 있을까? 이 친구. 여기? 여기서 하나 있었고, 여기서 하나 있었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창문. 그리고 딱 나온다. 나이스. 다 모았습니다. 그러면은 간호사 다리 완성시켜주러 갑시다. 하면은 감사하다고 키를 줍니다. 이거는 엑스레이 룸 키인데요. 왜 안 집어져? 됐다. 엑스레이 룸으로 갑시다. 엑스레이 룸은 저희가 왔던 길 있잖아요. 돌아가면은 있습니다. 아, 여기 아니잖아. 왔던 길이. 좀 헷갈려요. 아, 병원이 살짝 헷갈립니다. 여기다, 여기. 이쪽으로 가면요. 여기 이런 데가 있어요. 여기가 CT룸, 엑스레이 룸 이럴 건데. 아, 여기 있다. 엑스레이 룸. 멀리 3키 얻어주고, CT룸 키 얻어주고, 달걀 반 정도 부수면 또 귀신 나옵니다. 이제 귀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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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숴야 나오는 패턴인가? 미리 알고 있다면 전혀 무섭지가 않죠. 한 두 마리 더 나올 것 같아요. 기분 탓은. 뭐지? 한 두 마리 더 나와야 되는데? 잡아줬고, CT룸도 따줍시다. 이 CT룸에 여기 귀신이 있는데 얘를 잡아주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시선 관리해야 되는 귀신이 더 이상 안 나옵니다. 편해지죠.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은 ER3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라운드답게 조금 빡세요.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은 변태가 나올 거예요. 좀 강한 변태입니다. 참고로. 잡아주시고 총알 먹고, 여기 알 하나 있어요. 좀 들어와서 뽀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귀신이 한 4마리 정도 동시에 튀어나오거든요. 반 정도 부수다가 대기 타주고 장전해주고, 간호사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뭐야, 더 안 나와? 오케이, 그치. 3마리는 나와줘야지. 잡아주시고, 아마 한 마리 더 나올 텐데, 한 마리 더 나올 텐데. 아, 나올 줄 알았다. 좀 강하군요. 이 녀석 뭔가 거슬리니까 처리해줍시다. 나이스. 자, 여기 가면은 간호사들이 있어요. 한 4마리 정도 움직입니다. 어딨어? 그래. 살짝 빼줍시다. 이 간호사는 좀 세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얘 움직여주고.
그리고 계란 부숴줍시다. 이게 마지막 계란이에요. 마지막 사악한 계란 잡아주고, 그러면 삐삐 거리면서 이제 마지막 엔딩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열립니다. 가봅시다. 이 수학 귀신이 저기로 가라고 해주네요. 일로 가줍시다. 자, 일로 나가면은 선택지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던전 같은 곳이 있어요. 여기 나온 다음에 업그레이드 해줄 거 있으면 해주고, 저는 그냥 권총탄환 데미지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오케이. 선택지 두 개가 있는데 일로 나가면은 집이 세 채가 있어요. 이 세 채에 이제 좀 귀찮아요. 귀신도 엄청 세고 막 닭발 3개 달걀 2개 찾는 건데, 그걸 해서 이걸 여는 방법이 있고, 그냥 얘한테 금화 10개를 줘가지고 문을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10개 줄게요. 그냥 춤 좀 구경하면 돼요. 지금 이 춤 5개 구경하면 되는데, 이 춤 5개 구경하는 게 여기 개고생하면서 돌아다니는 것보다 훨씬 빨라요. 참고로 이거 춤이 종류가 여러 개지요. 그래서 이거 춤 다 보는 도전 과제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이거. 칫, 붐, 칫, 붐, 칫. 빨리 열려. 왜 안 열리지? 오케이, 열렸다. 이제 가시면 됩니다. 그럼 보스가 있어요. 이 보스만 잡으면은, 아, 샷건 버립시다. 샷건 별로 안 좋아요. 권총으로만 갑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쏘고 피하고, 쏘고 피하고. 오, 깜짝이야. 쏘고 피하고. 그냥 쏘다가 가까이 오면은 달려서 피해주고, 이것만 반복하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잡몹을 중간중간 소환하는데, 뭐야, 나 총알이 없어. 진짜 샷건 있어요. 아, 원래 샷건 쓰고 싶지 않았는데, 샷건을 쓰고 싶지 않았는데 지금 총알이 없네요. 잡았다. 그러면은 맛있게 돈을 주고 엔딩을 볼 수 있는 문이 열립니다. 자, 그러면은 폐병원 정상화 돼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이제 이 병원은 무시무시한 공간에서 이 평화로운 공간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정말 잘 됐네요. 그러면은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